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옵니다. 하나님, 우리 믿음대로 되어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깊이 맛보고 기뻐하며 감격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형편과 처지를 다하시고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다 세심 받으시는 하나님이시오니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고 몸이 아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께서 그 손을 얹어 주셔서 모든 병이 다 고쳐지고 몸과 마음이 강건해지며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깊이 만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을 만난 가정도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소망이 되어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1박 2일 동안 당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목양교회를 사랑해 주시고 한글학교와 교회학교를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눈물로 씨를 뿌릴 때 기쁨으로 그 단을 거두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부어주시고 오늘도 성령의 불을 붙여주시고 성령님께서 마음에 샘솟듯 우리 심령 가운데 역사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09장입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 <clears throat> 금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71편 14절에서 24절입니다. 우리 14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시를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오리니 나를 모해하려 하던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함이니이다. 아멘. 시편 71편의 저자가 누구인지는 나오지 않지만 이 시편 71편의 저자에게 하나님이 안 계셨더라면 이 시편 71편의 저자는 지금 이 저자가 당한 상황, 이 저자가 처해 있는 상황에서 아마 어떻게 견뎌내고 어떻게 살았을까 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우리가 어제 읽은 대로 이 시편 71편의 저자는 정말 내 영혼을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나를 모해하려는 자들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어하는 그런 상황이죠. 이 상황에서 우리가 읽은 대로 이 14절부터 24절까지는 온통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로만 가득 차 있습니다. 그죠? 우리가 읽었지 않았습니까? 만약에 시편 71편 저자에게 하나님이 안 계셨더라면 아마 이 사람의 말은 온통 자기를 대적하는 자들에 대한 저주와 욕설과 또 자기 인생에 대한 한탄과 자기 인생에 대한 그 이야기로만 다른 할 얘기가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없는 인생에게 이와 같은 상황이 처해져 있을 때 그 입에서 다른 말이 뭐가 나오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14절부터 24절까지 이 시편 저자는 온통 하나님 이야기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이분 정말 하나님 안 믿으셨더라면, 하나님 이분 안 만나 주셨더라면 야, 어떻게 했을까? 그런 마음이 우리가 듭니다. 우리 14절 한번 보시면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그 앞절을 보시면 이게 얼마나 반전인지 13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내 영혼을 대적하는 자들이 수치와 멸망을 당하게 하시며 나를 모욕하는 자들에게는 욕과 수욕이 덮이게 하소서. 그리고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 더욱 찬송하리이다.
이 소망의 근거는 자기 힘도 아니고 자기를 도와주겠다는 사람들도 아니고, 이 71편 저자의 소망의 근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이 저자의 소망이신 겁니다. 하나님은 항상 존재하시고 영원히 존재하시기 때문에 항상 소망을 품을 수 있고 영원히 소망을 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 세상이 말하는 긍정적인 생각하고 전혀 다른 겁니다. 긍정적인 사고방식, 긍정적인 생각의 뿌리와 기초는 나입니다. 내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내가 긍정적으로 사고하는 것인데 소망은 그렇지 않습니다. 소망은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 항상 존재하시고 영원토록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 우리 성도의 소망입니다. 나는 없어져 버리고 나는 연약하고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시기 때문에 이 소망을 품는다는 것이 하나님이 소망의 근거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은 무한한 가능성의 세계로 들어가는 겁니다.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이시니까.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니까. 그 세계로 내 인생이 들어가는 겁니다. 믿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선하심이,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하나님의 능력이 내 삶 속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시니까. 그러면 사람이 신발에 똥만 묻어도, 개똥만 묻어도 차 안에 온통 개똥 냄새가 나죠. 꽃 한 송이 사람이 가지고 있으면 그 꽃향기가 온 사방에 납니다. 그 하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그 하나님을 붙잡고 그 하나님을 믿고 있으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내 삶 속에서 나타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제일 안타깝고 제일 어리석은 것이 나 자신을 믿는 것입니다. 내 눈에 보이는 것만 믿고 내가 알고 있는 범위 안에서만 믿고 내가 상상할 수 있고 내가 바랄 수 있고 내가 기대할 수 있는 것만 믿는 것은 너무 안타깝고 불쌍한 인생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그 무한하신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 믿는 것이 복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것도 큰 복입니다. 하나님의 믿음을 주셔야 하나님이 믿어지지, 인간의 능력으로 어떻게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택하심과 하나님의 부르심을 많이 들었죠. 우리 6절에서도 보면은 이 71편 6절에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이 택하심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이 내가 너를 택했다, 이 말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너를 택했다는 말은 다른 말로 바꾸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신 겁니다. 그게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는 말의 의미입니다. 뭐 하려고 하나님 우리를 택하셨겠습니까? 사랑하시기 위해서 택하신 겁니다. 벌 주시려고 택하셨겠습니까? 우리의 인생이 복되게 하시려고 택하신 겁니다. 그게 여러분 하나님의 택하심이 갖는 의미입니다. 우리를 이 땅에서도 그리고 영원한 생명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우리를 인도하시려고, 그 여정이 복되게 하시려고, 아름답게 하시려고 우리를 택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는 것을 깊이 묵상해 보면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셨구나. 하나님이 재미삼아 택하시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성경에서 하나님의 택하심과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 그랬습니다. 그게 얼마나 여러분 큰 은혜입니까? 나를 사랑하시려고 작정하셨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창세전에 택하신 영혼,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택하신 그 영혼을 하나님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고 후회하지 않으시고 사랑해 주시는 겁니다. 이 시편의 저자는 여러분 보십시오. 17절에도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이 어려서부터 무엇을 교훈하셨겠습니까? 내가 너를 택했다.
내가 너를 사랑하기로 작정했다. 내가 영원토록 너의 아버지가 되기로 작정했다. 우리도 다 아버지이고 어머니인데, 나도 좋은 아버지이고 좋은 어머니이지만 하나님은 나보다 훨씬 더 좋은 아버지이시고 나보다 훨씬 더 좋은 어머니이십니다. 우리도 우리 자녀를 사랑하죠. 우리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고 내 능력 안에서 우리 자녀에게 주는 게 하나도 안 아깝죠. 내가 힘들게 돈 벌어서 자녀 등록금 대주는 게 아깝습니까? 하나도 안 아깝죠. 나는 못 먹어도 자녀 입히고 먹이는 게 아까웠습니까? 하나도 안 그렇죠. 그런데 죄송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보다 훨씬 더 좋은 아버지이시고 어머니이십니다. 나를 택하시고 나를 사랑하기로 작정하셨을 때 하나님은 내가 내 자녀에게 한 것보다, 내가 내 자녀에게 사랑한 것보다 하나님은 훨씬 더 나에게 좋은 아버지이시고 좋은 어머니이시고 훨씬 더 큰 사랑으로 나를 사랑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의 저자가 항상 소망을 품고 15절도 보시면 정말 이 15절 보시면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하나님의 자녀는 한 가지 확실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공의가 의로운 일이죠. 그거를 경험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경험이 안 되는 게 불가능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셨고 사랑하기로 작정하셨고 아버지가 되셨는데 어떻게 그 자녀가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 못할 수가 있겠습니까? 16절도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이건 너무 성도에게, 자녀에게 당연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소망으로 가득 차 있는지 모릅니다. 그 앞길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차 있는 것이 성도의 삶이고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우리 시편 71편에는 우리 옛적부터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구절이 두 개가 있었죠. 우리 지난 어제 읽은 본문에는 9절, 늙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우리 어르신들이 이 말씀 참 좋아했습니다. 또 18절도 보시면 오늘 읽었죠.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이 성경에서 말하는 노후가 오늘날 세상이 말하는 노후하고 너무 다릅니다. 오늘날 세상이 말하는 노후는 편안하게 사는 것. 그런데 성경이 오늘 18절에 말하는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어떤 사람은 노인이 되고 어떤 사람은 어른이 된다. 시간이 점점 좀 지나가는데 어떤 사람은 그냥 나이가 많은 노인이 되는 분도 있고 어떤 사람은 어른이 되는 분도 있다는 겁니다. 너무 다르지만 너무 그 차이가 크죠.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는 이 백발의 이 사람은 노인이지만 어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어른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인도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택하심, 그 앞에 있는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하고 하나님을 소망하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아니시라면 우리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아무 공로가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택해 주셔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셨사오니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으로 우리의 삶을 가득 채워주시고 우리의 앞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을 더 깊이 풍성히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또 우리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 또 우리 몸이 아프신 성도님, 어려움을 만난 가정을 위해서 우리 중보하십시다. 오늘 내일 있을 우리 당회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또 오늘 오전에 우리 젊은 자녀를 두신 어머님들과 또 기도 모임이 있는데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또 우리 한글학교 위해서, 교회학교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우리 중동 지역과 러시아, 우크라이나와 또 선교사님들과 선교지들과 또 미국과 한국을 위해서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